초기에 지도자로서 유약한 모습을 보였을 때 그 체제 내부에서 저항하는 저항이 만만치 않았을 겁니다. 김정은이 공식적인 암살 위협만 수차례 느꼈거든요. 그 뒤로 아, 내가 변하지 않으면 내가 죽을 수 있겠다 라는 현실 자각을 독재자들이 하는 거죠.
근데 이상하지 않아요? 수교 다 하면서 시리아하고는
수교를 안 했어요.
수교 안 했어요.
이유가 하나예요. 그것도 북한과의 의리 때문이에요.
의리요?
진짜로.
왜 의리?
왜 두 개였어요. 쿠바랑 시리아였잖아요.
네.
근데 쿠바는 얼마 전에 우리가 그 수교를 했잖아요. 우리 류현우 대사님이랑도 친한 리일규 쿠바 대리대사를 제가 만나서 여러 차례 인터뷰 해보고 개인적인 얘기도 해봤는데 그분이 했던 게 끝까지 쿠바에 남아서 한국과 수교를 방해하는 일.
방해하는 일. 자, 그 방해하는 일을 한 우리와 시리아의 수교 그리고 만남 뭐 여러 가지 그 단계를 방해하신 분이 이 자리에 있습니다. 방해하신 분이 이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의 역전 파워를 방해하신 어떻게 설득하셨습니까?
분. 뭐 제가 발령받기 전에 있었던 일이니까 그 책임에서 벗어나는 거고요. 저는.
그리고 예, 뭡니까 진실이?
그러니까 2009년에 이제 시리아의 수도 다마스쿠스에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 그러니까 일명 코트라라고 하죠. 그러니까 코트라에서 이제 한국 무역관을 개설을 했었습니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국에서도 시리아에 큰 관심을 가지고 이제 한국 무역관을 개설하기 위해서 한 10년 동안 품을 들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가 2009년에 다마스커스에 한국 무역관이 개설된다라는 거를 알지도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시리아 측이 뒤통수 맞았죠.
뒤통수 맞은 거네.
그러니까 시리아 측이 북한한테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다가 이게 개설된 겁니다. 하다 나니까 대사관 측은 완전 뒤통수를 맞은 거랑 같죠. 대남 사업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공작원들도 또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 손을 통해서 평양에 보고가 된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거꾸로 지금 현재 문책이 들어간 겁니다. 니네 그것도 하나 못 알아보고 뭘 했냐 하면서 예, 완전 엿먹었죠.
먹었구나.
그다음에 이걸 당장 조지시키라. 그래서 이제 대사랑 같이 가서 이걸 뭐 막기 위해서 애를 썼는데 이미 다 뭐 엎질러 난 물이니까 할 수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일부 사람들은 개관식 전에 이제 한국 무역관에 가서 막 행패질도 하고 소리도 지르고 <laughs> 그렇게 이렇게 망동을 부렸다고 합니다. 어쨌든. 예. 근데 문제는 이제 문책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막지 못한 이제 대사가 문제죠.
당시 누구였습니까?
당시 최수헌이라고 최수헌 대사라고 예, 이제 외무성 부상을 한 30년 동안 한 사람입니다. 70 이상이 되는 고령이었어요. 그때 나이가.
예.
근데 이 사람이 한 30년 동안 국제기구 담당 부상을 하면서 유엔 총회에 가서 연설도 하고 이렇게 관록 있는 외교관이었습니다.
예, 예.
대체로 시리아의 대사로 내보내는 사람들의 대부분이 수거한 사람들.
노년에 그냥
노년에 이제 말년에 이제 집에 은퇴하기 전에 아무래도 시리아는 관계도 좋고 한국 대사관이 없으니까 적선 관계도 아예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맛있는
수순으로.
예, 그러니까 예, 마지막 예우로 이제 나가서 좀
마지막 예우.
쉬어요.
여생을 즐기다가 들어와라라는 의미에서 이제 보냈는데 이 일이 터진 겁니다.
어머, 어떡해.
그래서 평양으로 호출됐어요. 이 사람. 호출돼 가서 한 2주 동안 아야 뭐 욕을 뭐 바가지로 먹고 <laughs> 그러고 돌아왔습니다. 오히려 이제
야, 그래 돌아온 게 용하네.
다행이다.
이제 70이 지났으니까 뭐 이분 보고 뭐라고 할 뭐 끈덕지는 없죠, 솔직히 말하면.
결국은 시리아도 북한을 왕따시킨 거네.
예, 그러니까 2006년부터 이게 시리아가 경제 개혁을 실시하면서 그때 이제 투자 유치도 하고 그리고 또 시리아에 자본주의 꽂힌 주식 시장이 생겨났었습니다. 그러다 나니까 한국으로부터 그 어떤 경제적 혜택을 좀 받아보려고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한국에 러브콜을 보냈거든요.
이제 상상해 보세요. 지금 위에 있는 튀르키예, 옆에 있는 이라크, 밑에 있는 요르단에서 한국 제품들이 있고요. 한국 자동차들이 있고요. 특히 제일 많이 시리아 시장에 있었던 거 뭐냐면 한국의 가전제품들하고 한국의 타이어들이었어요.
타이어.
네, 타이어. 자, 지금 이 제품들이 다 요르단에서, 이라크에서, 튀르키예에서 보따리 장사로 들어와요.
이제 한국 타이어, 구모 타이어 이건 중동 시장을 완전 싹 쓸어뗐습니다. 예, 그럴 정도로 이 타이어는 굉장히 예, number one이었었거든요. 그럴 정도로 이제 한국의 물품들이 굉장히 필요로 했는데 그러다 보니 이제 이걸 두 나라가 다 용사급 관계를 맺는데 아마 비밀리에 합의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북한이 방심하고 더 이상 이제 방해를 안 하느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북한이 아니죠.
그렇지.
캐릭터 없어져 그러면.
캐릭터가 없어져. <laughs> 또 다시 또 시비를 겁니다. 남조선이 이걸 지금 수출하려고 하는데 동무들 막으라오 라고 또 한 분야에 딴지를 거는데, 자, 이거는 무려 1998년부터 시작된 얘기입니다.